자, 이번에는 뭘 해볼 거냐면, 자, 여러분들이 게시판을 사용하게 되면 게시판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사실 게시판의 종류가 뭐뭐 있어요? 뭐 자유 게시판도 있고, 뭐 아니면 공지사항 게시판도 있고, 뭐 그 외에 게시판도 굉장히 많겠죠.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자유 게시판과 공지사항 게시판을 어떻게 분류하냐면, 게시판 특정 게시판에 뭐를 부여하냐면 게시판 아이디라는 걸 부여하거든요, 실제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DB 데이터베이스 배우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데이터베이스 처리할 때도 자유 게시판과 공지사항 게시판을 그냥 이렇게 처리하는 게 아니라 board ID라는 걸 도입을 합니다. Board ID. 얘는 쉽게 말해서 게시판의 고유 아이디라고 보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자유 게시판은 뭐 1번으로 처리하거나, 뭐 공지사항 게시판은 2번으로 처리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데이터를 처리하게끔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고유의 아이디가 이제 존재하는데, 그래서 우리도 이제 자유 게시판과 공지사항 게시판을 한번 도입을 해볼 거예요. 근데 이제 그걸 하기 전에 board ID를 도입을 할 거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뭐 보드를 우리가 board ID를 만든, 보드 자체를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글을 쓰게 되면 일단 자유 게시판 글로 다 옮길게요. 1번 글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write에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지금 타이틀과 body만 넘겨주고 있는데 일단은 1도 넘길게요. 이게 뭐냐면 바로 이제 board ID, board ID. 뭐 자유 게시판이냐 공지사항 게시판이냐 요걸로 이제 분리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게 있으려면 뭐가 있어야 되겠어요? 당연히 Article 어디죠? 자, 뭐 찾을 때는 여기 들어가면 돼요. 자, article 들어가서 여기다가 하나만 추가를 해줄게요. 뭘 추가를 해줄 거냐면 private int board id라고 추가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Board ID. 자, 이렇게 이제 추가를 했고, 그 다음에 당연히 뭐 없으니까 여기서 추가를 해줘야겠죠. 컨트롤 눌러서 add int parameter 뭐 이렇게 다 해주면 되고, 자, 클릭했을 때 뭐 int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board id 이렇게 해주고, 자, 당연히 얘도 이렇게 board id라 해줘야겠죠. 컨트롤 눌러서 자, 여기서는 어떻게 해줄까요? 뭐 write에서도 그냥 board ID만 간단하게 추가를 해주는 식으로만 접근을 하면 되겠죠. 사실 이게 다예요. 이게 답니다. 이따가는 뭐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자유 게시판이냐, 뭐 공지사항 게시판이냐 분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뭐 한 거예요? 그냥 board ID를 간단하게 도입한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Article 클래스에 board ID 필드를 추가한 거죠. 됐습니다.